마태복음 구 장 이십팔 절. ἐλθόντι δὲ εἰς τὴν οἰκίαν προσῆλθαν αὐτῷ οἱ τυφλοὶ καὶ λέγει αὐτοῖς ὁ Ἰησοῦς· πιστεύετε ὅτι δύναμαι τοῦτο ποιῆσαι; Λέγουσιν αὐτῷ· ναί, Κύριε. 그리고 그가 집 안으로 들어가셨을 때에 소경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너희들은 믿느냐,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이 그에게 대답한다. 그렇습니다, 주님. 먼저 본문에서 주어는 οἱ τυφλοί, 동사는 προσῆλθον입니다. 소경들이 나아왔다. πρός와 ἔλθον이 합쳐졌습니다. πρός는 어떤 방향으로, 그에게 나아왔다. 그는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그가 ἐλθόντι εἰς τὴν οἰκίαν, 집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분사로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정과거 분사. ἔλθον이 부정과거 형태인데 분사는 augment, 접두 모음이 붙지 않기 때문에 ἔλθον이 되었고 여격 단수 형태가 되었습니다. όντι. 그래서 그 예수님은 집 안으로 들어가셨는데 소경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신다. 너희들은 믿느냐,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δύναμαι 뒤에 부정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ποιῆσαι, ποιέω의 부정사입니다. 부정과거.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을 너희들은 믿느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한다. 예수님께 대답한다. 그렇습니다, 주님. 호격이 사용이 되었습니다.